3분 드라마라고 하잖아. 여러 가지 맛들이 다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다 갖춰져 있는 것 같아서 지루하지 않고 좋은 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.
네. 아유, 아니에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선생님, 근데 진짜로 저희 엄마가 오호호호무 팬이셨어요. 오호호호무 팬이셨어요.
기분 좋게 한다.
너무
저 5, 6살 때부터 제가 한 고등학생 때까지 항상 선생님 노래를 CD를 틀고 다니셨어요. 그래서 아마도 선생님의 영향을 좀 많이 <laughs> 받은 것 같아요.
그거 내가 노래를 들어보니까 완전 트로트가 아닌 약간 발라드
네, 뽕발라드 느낌. 네.
그런 느낌이 많이 있어.
네네.
그래서 내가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구나. 아까 노래 들으면서 사랑아 날 데려가 뭐 이런 파트도
오! 오! <laughs> 네, 맞아요.
완전 트롯은 아니야. 응?
네네네네.
그치?
네.
약간 발라드과야.
네네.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이리
그대 작은 가슴에 심어준 사랑이여 상처를
느낌이 되게 이게 저도 통하는 게 있어요.
와,
그죠?
열심히 할게요, 선생님.
응, 그래, 열심히 해야지.
선생님, 근데 기타 치시는 기타세요?
예뻐 예뻐.
아니면 선생님이 치시는 거예요?
응. 어쩌다 가끔씩.
아, 진짜요?
응, 어쩌다 가끔씩.
헉! 선생님, 저 만져봐도 돼요?
응.
선생님이 치시는 거예요?
기타 치시나 봐.
와.
기타 치는 거, 우리 홍자는 기타 치는 거, 악기 하는 거 없나?
우와.
네, 저는 악기를 잘 못 다뤄서.
그대 고운 목소리에 내 마음 흔들리고
이야.
흔들리고
이야.
어이 홀로 세울까 견디기 힘든 이 밤
와.
그대 웃어서 이 밤길로
아, 기타 잘 치시네.
달빛 아래 고요히 떨리는 내 손을 잡아줘 내 더운 가슴 안아줘.
아, 울림이?
Bésame, bésame mucho,
아, 기타 잘 치시네.
como si que esta noche la última vez. Bésame, Bésame mucho. Ya tengo miedo perder de perder Venezuela.
아, 울림이?
언젠가는
야.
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정동길엔 아직 남아 있어요. 눈 덮인 조그만 교회당.
이 세월이 묻어나잖아요. 이 목소리에서 이 연륜, 경륜이 촥 묻어나는.
눈 내린 광화문 내 거리 이곳에 이렇게 다시 찾아와요. 언젠가는 우리 모두 세월을 따라 떠나가지만 언덕 밑 정동길엔 아직 남아 있어요.
아직 남아 있어요.
눈 덮인 조그만 교회당. 조금씩 하는 거 좋아.
이야.
재밌지 않아?
와, 선생님 진짜 최고예요.
응.
라이브 <laughs> 진짜 최고예요, 선생님.
마지막에 자기도 모르게 따라간 거죠. 그죠? 마지막 광화문인가 이렇게.
아, 네.
근데 조심스럽게 따라가더라고. 혹시 방해될까 봐.
네, 왜냐면 또 방해될까 봐.
<laughs>
근데 함께는 하고 싶고.
<laughs> 욕심은 나고, 근데 무섭기도 하고.
그럼.
살짝 이렇게 얹어서 가지요.
그치. 어휴, 진짜 하늘 같은 선배니까.
그러다 또 끊었다가 다시 또 했다가 해.
그럼, 그럼.
첫 소절 듣자마자 눈물이 고여가지고 그 감동은 실제로 들었을 때 그 감동은 표현이 안 됐어요.
그쵸.
그대 고운 목소리에
네.
내 마음 흔들리.